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2절입니다. 로마서 1장 2절부터 3, 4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절부터 읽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읽은 말씀대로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구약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복음, 기쁜 소식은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소식이죠. 주님은 우리를 위해 죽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서 죄에 대한 값은 똑같아요. 다 사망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래서 이 죄의 삯으로 우리를 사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얼마나 고통을 받게 하셨는지 가시면류관, 머리에는 손가락만한 가시면류관, 그 고통은 상상도 할 수 없죠. 손과 발에 못 박힌 채, 그리고는 먼저 채찍질을 당했습니다. 그 채찍이 보통 채찍이에요. 성경에 이 뼈가 드러나지고 살이 다 찢어졌습니다. 이거 모든 고통이 우리 죄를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흰 눈처럼 희게 하신다는 것, 이제는 이것을 믿지 않는 게 세상에서 가장 큰 죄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이런 극한 고통을 당하신 이유가 우리 죄 때문이잖아요. 여러분, 주님은 이제부터는 그 믿음, 믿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다 보여주셨어요. 누구나 다 봤습니다.
그분을 조롱하는 자, 그리고 죽어 죽어 마땅하다고 한 자들도 다 봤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죠. 예수님을 욕하고 조롱했던 사람들도 주님이 다 스스로 모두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3일 뒤에 부활하신 것은 아무에게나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이 세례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는 것, 장사 지낸 바 된 것, 그러면 반드시 그 죽으심과 연합되면 주님은 우리를 부활과 다시 연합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복음이죠. 예수님은 죽었다가 부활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이 물어봅니다. 표적이 무엇이냐? 네가 그리스도라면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죠. 그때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주님은 성전을 헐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흘 만에 내가 일으키리라. 복음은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진리 안에 구원을 감춰놓았습니다. 예수와 함께 죽는 사람은 예수와 함께 반드시 다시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성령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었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에 대해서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으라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불뱀에 물렸을지라도, 우리가 불뱀에 물릴 만한 자라는 것을 깨닫게 될지라도 주님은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고백하는 자를 통하여 놋뱀 되신 그분, 구리뱀, 놋뱀을 장대에 매달아라. 이게 믿음이죠. 쳐다본 즉 살리라. 놀랍게 그 장대에 매달린 분을 쳐다보면 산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쳐다보느냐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상태를 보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의 조심해야 될 그 쉽지만은 이게 쉬워 보이죠. 뭐냐면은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요, 회개는 우리 상태를 보게 해요. 우리 상태는 불뱀에 물린 상태예요. 우리의 상태는 불뱀에게 물려야 마땅한 상태예요. 그 회개는 우리 상태를 보게 되면 우리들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낙심하고 애통하고 낮아지게 하시게 되죠. 그런데 믿음은 우리 상태를 보지 아니하고 주님이 약속하신 것을 바라본다는 거죠. 놀랍게 쳐다본 즉 살리라.
이것은 기쁜 소식이잖아요. 우리 상태를 알면은 우린 절망하죠. 이 두 가지가 항상 붙어 있죠. 어떤 때는 먼저 소망을 전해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죠. 근데 성경에는 순서 자체가 진리예요. 회개와 믿음. 복음의 시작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느니라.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이 온다는 거예요. 회개하게 되면 놀랍게요, 주님은 믿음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지금 불뱀에 물린 상태면은 불뱀의 독이 퍼질 거 아니에요. 퍼지고 있는 상태인데도 주님 말합니다. 쳐다보는 자마다 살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구원은 할 수 없다는 것을 또한 깨닫게 해요. 그때는 우리가 회개할 때죠. 회개할 때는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할 수가 없구나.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 놀랍게 주님은 우리에게요, 그런 때를 오게 하세요. 뭐냐면 절망할 때를 오게 하세요. 그래서 이 새벽에 가장 많이 보게 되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1장 8, 9절이에요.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 9절. 고린도서는 사도 바울이 가장 약할 때 쓰여졌어요. 그래서 유명한 찬송가가 약할 때 강하다는 거죠. 그것이 고린도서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 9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예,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가장 연약한 상태로 만드셨어요. 그때를 말해요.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있었던 일을 말해요. 얼마나 어려웠냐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으니 하나님이 그만 살라나구나 이런 생각이 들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이런 때를 주세요. 더 이상 길이 없는 거 아닌가? 우리가요, 주님이 소망을 주셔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게 하시죠. 이건 믿음을 줄 때입니다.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게 하세요. 사람들은 다 끝났다고 하는데 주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한 분의 간증을 전화로 들었어요. 아직 만난 적은 없는 분인데요. 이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이 골수암, 그게 99%가 다 됐다는 거예요. 다 퍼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속에서요, 아닌데, 그 처음에 진단을 하자마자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래요. 이 겨울바다라도 다녀오라고. 왜냐하면 죽기 전에 한번 갔다 오라는 거죠. 절대 안 되니까. 그런 데가 하는데도요, 자기 속에서는 믿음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우리가 힘써서 믿으려고 하는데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 속에서 우리를 일으키실 때가 있습니다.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지금 읽은 말씀에 왜 이런 일을 주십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예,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 것. 주님은 주님의 빛 앞에 나아갈수록요 알게 되는 것이 우리 속에는 신뢰할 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속에 빛을 비추세요. 그러면 알면 알수록요, 우리 속에서는 정말 신뢰할 만한 것이, 바랄 만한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잖아요. 저는 어젯밤에는 잠을 잘 못 잤어요. 왜 못 자냐면은 제가 살아오면서 저를 보게 하시는 것들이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 속에 자랑할 만한 것이 아니라 신뢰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어렸을 때부터 모든 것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존재인데. 아, 주님, 제가 뭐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자는데요. 오늘 새벽에 왔을 때는 또 집 열쇠를 못 찾겠는 거예요. 이거 어디다 뒀는지 다 뒤졌어요. 집 열쇠를 못 찾겠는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아이고, 나는 집 열쇠조차 찾지 못하는 존재구나. 주님이 아주 효과적으로 저 자신을 실망하게 만드는 거 있죠. 야, 이런 존재가 내가 뭘 할 수 있겠나. 근데 그런 상태에서 주님은요, 주님을 바라게 하세요. 우리 이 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예. 우리를 우리 자신들에 대하여 낙심하게 만들 때는 주님이 우리를 회개케 하실 때입니다. 놀랍게 회개케 하는 길에 있었을 때는 그 다음에는 소망입니다. 주님이 말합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놀랍게요. 부활을 받던 분들, 그분은 얼마나 절망을 했겠어요. 제자들은 집에서 나오지도 못했어요. 이 절망 끝에서. 세상에서 가장 절망한 사람들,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랐던 사람들, 그 절망 속에서 끝에서 마지막 3일에 주님은 일으키셨습니다. 아무도 스스로 이것을 믿지 못할 때 주님 홀로 성전을 헐라 내가 일으키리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주 앞에 열심히 나아갈 때에 우리 자신에게 대하여 실망하게 만들어요. 언제까지요? 자기를 의지하지 않을 때까지. 우리 속에는 선한 것이 없어요. 우리 속에는 정말 믿을 만한 것이 정말 없어요. 근데 우리 자신을 믿을 때는요, 육신적인 방법으로 살게 만들어요. 뭔가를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면은요, 나오는 게 육신의 지혜, 육신의 생각이 나와요. 그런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자기를 신뢰하지 않게 될 때는 놀랍게요, 주님은 소망을 주세요. 살 소망까지 끊어진 사람들한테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능력, 나의 노력, 나의 노력도 버리게 하십니다. 나의 노력이 아니라 주님의 노력, 주님이 홀로 일으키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어린아이처럼 주님만을 바랄 때 주님이 우리 자신을 알게 하신다면 낙심하게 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낙심케 하신 주님이 우리를 반드시 일으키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둡고 고독한 새벽을 사는 성도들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당신께서 저희를 붙드신다고 약속하지 않습니까? 주님, 저희 스스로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이 일으키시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물에 빠진 베드로를 다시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주님, 저희를 붙들어 세우시는 주의 은혜를 보기를 원하나이다. 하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려고 그 가시면류관 손과 발에 망치질 당한 채 못 박히신 그 고통을 우리 때문에 겪으신 주여, 그 공로 때문에 저희를 흰 눈처럼 희어지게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버지여, 낙심할 것을 낙심하게 하시고 믿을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낮아지게 하시고 높아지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새벽에 주를 바라나이다. 주님, 당신만이 하시는 일을 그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저희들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의 찬양과 주의 말씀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